후배들 중에도 그러한 방향으로 가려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현실적인 문제하고 많이 부딪히겠죠. 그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
MTV에 보면은 Where Are They Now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옛날 락스타들 다 어디 가서 뭐하나. 빌보드 차트에서 넘버원을 했던 가수가 주차장에서 안내원으로 노래를 부르고 있고, 예전에 세계를 흔들었던 락밴드가 보이스카우트 캠프에서 200명을 놓고 노래를 하면서 이제는 늙어버린 아줌마 그루피들에게 희롱당하고 있는 장면도 봤고, 제가 숭앙하던 기타리스트가 자동차 없이 자전거 타고 살면서 월세금 갚으면서 세션 생활을 하고 있는 것도 봤고, 글쎄 뮤지션이 돼서 차트를 휩쓸어 보겠다, 돈을 많이 벌어보겠다, 굉장히 좋은 꿈일 거예요. 그리고 그런 야심조차도 없이 그냥 음악만이 진정한 것이며 성공 따위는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놈도 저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봐요. 그런 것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성공하면 좋고, 자 우리 모두 음악해서 돈 많이 벌어서 말리부에다가 수영장 30개짜리 집 지어놓고 플레이보이 모델 나올 만한 여자애들 한 500명 나체로 깔아놓고 살자. 그러나 그런 성공을 못 거뒀을 때라고 하더라도 그냥 지금까지 지낸 세월이 좋고 음악이 좋아서 했다면, 그래서 아들 등록금을 못 내줄 형편이 됐더라도 그냥 떳떳하게 자기 자식한테 아버지 이렇게 음악 열심히 했고 행복하게 살았는데 너한테 부끄러운 것은 없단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인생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단지 그 젊은 뮤지션들이 마음속에 있는 그 분개심하고 불길하고 그 초조감이 뭔지 그런 거는 저도 알아요. 그리고 예전에 겨울에 포스터 붙이러 다니다가 그 본드하고 풀하고 섞인 그 도료 손에 얼었다가 녹았다면서 손가락이 갈라지고 피가 나오고 앰프 날르다 허리가 뼈가지고 뭐 이렇게 삐딱하게 서가지고 고통 참으면서 기타 치고 그랬던 기억 역시 저도 가지고 있는데, 제 인생 신조가 그거거든요. 되는 놈은 된다. 되는 놈은 된다라는 거는 그 고생스럽던 시절이 어떤 사람한테는 다 약이 돼서 그게 다 음악으로 갈 것이고, 어떤 놈은 불평불만만 하다가 끝날 것이고, 물론 우리나라 음악계의 현실이나 이런 건 물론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족같겠죠. 그렇지만 외국에 나가서 보니까 규모가 클 뿐이지 모든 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느 나라에나 사기꾼도 있고 협작꾼도 있고 메이저 컴퍼니에 의한 아티스트의 착취도 똑같고 뮤지션들의 수명 뭐 단명하고 우리나라보다 좀 길다고 하지만 그거는 워낙 숫자가 많기 때문에 <laughs> 살아남은 놈 숫자도 상대적으로 많은 것뿐이지 중간에 도태되는 사람들의 숫자도 똑같고, 단지 결국 마지막 문제는 음악하고 자기 자신하고 딱 그 1대1의 문제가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도 한때는 압력을 많이 받았었어요. 내가 좋아해서 사랑해서 시작했던 음악인데 이게 직업이 되고 나니까 예전에는 족도 모르면서 음악 들으면 그냥 눈물이 삐 나왔는데 이젠 들으면서 저거 저거 킥드럼 앞에다가 함석판 대는 거야. 그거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러면서 음악을 들으니까 무슨 놈의 감동이 오겠어요. 그 음악에 대해서 부담감이 오고 내가 이러려고 음악을 했던가. 근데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꿈을 꾸는데 음악이 제 앞에 딱 나타났어요. 이렇게 콩나물 대가리 같이 생긴 애가. 그래서 저한테 그러대요. 아, 나는 너한테 pressure를 준 적이 없어. 나는 항상 이 자리에 있었고 네가 너 자신의 그림자에 놀라서 도망다닌 것뿐이고 음악은 언제든지 즐거운 거고 행복한 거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다. 그래서 그냥 그렇게 믿기로 했어요. 고생스럽고 힘들고 하더라도 다들 좋은 날 와서 같이 웃으면서 음악할 수 있을 때까지 그냥 다들 같이 가는 거죠. 그런 동료의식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서로들 따뜻하게 봐줬으면 좋겠고.
지금 인터뷰하는 중에 인터넷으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최기재 씨가 질문하셨는데, 작업 시간 외의 시간에는 무엇을 하시나요?
대중 없어요. 전자오락도 하고 특히 제가 정말 인생에서 뺏기고 싶지 않은 시간이 빈둥대는 시간이에요. 빈둥대는 시간은 정말 우리 딴따라들한테 정말 꼭 필요한 것 같고 그렇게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야 뭔가 들어올 수 있는데 뭐 스케줄에 쫓기고 이러다 보면 그러면 좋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음악하는 시간 이외의 모든 시간도 사실은 다 음악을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 빈둥대면 그게 언젠가 피화살이 돼서 음악으로 갈 것이고 헛빈둥대면 끝장이고 그리고 열심히 악기 앞에 앉아있고 죽어라고 공부하는데 사실은 낭비인 시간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지 자기가 음악을 하고 있다는 행위 때문에 안심을 할 뿐이지 그냥 날아간 시간이나 마찬가지인 시간도 있는데 그래서 자연스럽게 지내려고 노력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최기재 씨가 질문하신 게 또 하나 있는데요. 국내 아티스트들 중에서 친한 분들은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친한 사람들 성격이 못해서 별로 없을걸요. 그냥 <laughs> 다 좋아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언더에서 밴드를 하는 그런 후배들도 있고 또 요즘 이제 밴드를 하는 친구들은 과연 저 사람을 선배라고 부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옛날 우리나라 70년대, 60년대 그 무교동 사단에서 밴드를 하시는 그 선배들도 저는 이제 연이 닿아서 이렇게 선후배로 지내니까요. 그리고 가요계에서 이제 활동을 하는 댄스 뮤직을 하는 친구들하고도 뭐 마음이 맞으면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같이 밥도 먹을 수 있고 그런 거니까 그런 데 대해서 뭐 이렇게 특별히 친하다기보다는 마음에 맞는 사람들하고는 그냥 늘 어울리는 게 즐거워요.
요즘 즐겨 들으시는 음악은 어떤 게 있어요?
개잡탕이죠 뭐. 언제든지 잡탕인데. 그러니까 뭐 국악 듣다 클래식 듣다가 뭐 락 듣다가 뭐 테크노 듣다가 그리고 나서 SES 좋아 후후후 뭐 이런 쪽이니까 <laughs> 저는 가리는 건 없어요. 요즘에는 국내에는 아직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은데 퍼펙트 서클의 음악을 좀 많이 들었고 뭐 콘이나 이런 밴드들도 상당히 좋아하고 프로펠러헤즈나 뭐 이런 테크노 계열의 밴드들도 좋아하고 가리는 거 없어요. 브리트니 스피어스 좋아하니까요.
자, 끝으로 뮤직앤샤우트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해 주시죠.
오늘 이렇게 만나서 즐겁고요. 그리고 이렇게 뮤직앤샤우트에 모여있는 여러분들처럼 음악을 물론 단순히 듣고 음악이 뭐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말하는 대중분들도 정말 사랑스럽긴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은 호기심을 갖고 음악을 하는 방법이나 그 뒤에 있는 얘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의 존재 또 여러분들의 숫자 그 자체가 우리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고 용기가 되고 위안이 돼요. 음악이란 거 제가 생각할 때 아직까지 음악이 뭔지 뭐 저는 10분의 1도 모르긴 하겠지만 10분의 1이 뭐야 몇 분의 1도 모르겠지만 한 가지 느끼는 건 음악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 그냥 행복하고 그리고 음악만큼 이렇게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은 것 같고 많이 많이 즐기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음악 때문에 더 얄팍해지거나 음악 때문에 편협해지거나 이런 쪽으로 쓰시지 말고 음악 때문에 더 풍부하고 예쁜 삶을 사시고 그리고 제가 못난 짓 하고 있으면 욕도 많이 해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세요. 고맙습니다.